오늘 기분이 우리 형기한테 이렇게 선물을 줬어요. 어, 기분 엄마가 전달을 해줬는데 이게 뭘까 정말 정말 궁금해요. 지금 어, 우리 남편 끼 아빠가 지금 밖에 그 식료품 사러 나가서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오픈하자니까 못 기다린대요. 지금 당장 오픈하라고 저희 아들이 성화입니다. 끼 궁금해요? 궁금해서 못 기다리겠어요? 오픈해봐요.
어떡해?
리본 끝에를 잡아. 끝에 여기 여기 요거 요 끝에를 잡아 당겨요. 잡아 당겨. 요거 요 끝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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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당겨.
아,
요. 그렇지. 그걸 잡아 당겨봐. 그러 요거 위에만 어. 그리고 야야 너 <laughs> 더 꼬인다 야. 엄마가 해줘.
네?
네, 잠깐만요. 음. 뭘까? 엄마도 궁금하네. 뒤로 돌려봐. 네, 이음새 봐. 아, 그 거기서 뜯어도 되겠다. 우와! 뭘까? 뭘까? 엄마도 궁금해요. 와! 우와! 우와, 뭐예요, 그게? 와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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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나. 현기야, 엄마 보여줘야지. 현기가 들고 있어야지. 이렇게 들고 보여주세요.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 현기가 딱 안아. 어머나, 그렇게 예쁜 액자를 기분이, 기분 누나가 만들어줬어요. 현기야, 현기 예뻐, 안 예뻐?
오빠,
기분 누나 예뻐, 안 예뻐? 다 예쁘네, 거기 있는 사람. 누가 제일 예뻐?
나,
끼가 제일 예뻐요? 그렇죠. 끼가 제일 예뻐요. 그 다음에는 누가 예뻐? 기분 누나가 예쁘죠? 현기야, 여기다 보고 얘기해. 기분 누나한테. 누나 고마워요 얘기해. 영어로 얘기해야 돼. 기분은, 기분은 필리핀 사람이니까.
음, thank you.
이거 보면서, 카메라 보면서.
Given, thank you.
음, 그리고 I love you 해줘야지.
I love you.
기분은 어, 화면 보면서.
화면 보면서 아들. I love you, Given. <laughs> 아유, 누나, 기븐 누나 보고 싶어서 어떡해, 이제 앞으로 한국 가면. 기븐 누나한테 메시지 보낼까? 화상전화도 하고? 그럴까? 좋아, 싫어?
좋아.
<laughs> 기분이 이렇게 예쁜 액자를 줬네요. 아우, 사진도 어쩌면 이렇게 다 잘 나온 걸로. 우리 끼도 잘 나오고, 저도 잘 나오고. 기분이 진짜 예쁘게 나왔다. 기분 정말 고마워. 우리 아가가 맨날 기분 누나 정말 좋다고 사랑한다고 그랬는데 앞으로 기분 보고 싶어서 어떡하냐. 응? 그 아이 때라서 아마 기억이 살짝 잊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음, 우리 아이 어렸을 때 기억은 다 무의식에 남아있다고 그러잖아요. 아주 깊은 곳에 오랫동안. 아마 기분과의 기억은 아주 행복한 기억으로, 편안하고 좋았던 기억으로 아마 음, 영원히 잊혀지지 않고 무의식 속에 남아있을 것 같아요. 저희 아이. 음, 그리고 많은 영상을 통해서 남아있으니까 내가 틈틈이 우리 끼한테 계속 보여줄게. 기분 고마워. 정말 정말. 그리고 기분 앞으로 이제 아주 훌륭한 간호사가 돼서 어디서 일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내가 봤을 때는 기분 성격으로 봤을 때 정말, 어? 좋은 간호사가 될 것 같아. 편안하고 꼼꼼하고 정말로. 고마워. 사랑해. 기분이 이렇게 손수 예쁘게 편지를 써서 좋네요. 편지지도 이쁘고 끝에 보면은 한글로 이렇게 항상 잘 지내세요 이렇게 한, 한글로 써서 좋습니다. 제, 어, 저희가 지금 일 년이 훨씬 넘었죠. 거의 이 년 가까이 기분을 이렇게 경험하면서 보면 진짜로 정말 여자 여자 해요. 우리 한국말로 하면. 정말로. 간호사지만 어, 그냥 저희 생각에 유치원 선생님이나 그런 걸 해도 정말로 잘할 것처럼 잘할 것 같아요. 굉장히 꼼꼼하고 아기자기하고 아이도 잘 돌보고 나중에, 어, 결혼해서 엄마가 돼도 정말 아이를 잘 키울 것 같아요. 어, 정말 이렇게, 어, 우리 형기랑 저희랑 정말 복이 많습니다. 이렇게, 음, 좋은, 어, 기분이랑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다시 한번 또 고맙게 생각해요. 이게 편지가 있는지 몰랐는데 보니 아까 저희 아이가 그냥 막 뜯어가지고 편지 있는지 몰랐는데 보니까 편지까지 있네요. 기분 정말 고마워.
안녕하세요, 이브입니다. 오늘 저희가 저희 그 형, 끼를 끼랑 오랫동안 잘 놀아주고 노래 알려준 기분, 기분내랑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 저번에 저희가 소개한 적이 있는 삼겹포차라는 삼겹살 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삼겹살이랑 샤브샤브까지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저희가 일로 왔어요. 저, 지금 기분 엄마도 좀 있으면 어, 올 거, 오실 거고요. 그 기분 아버지가 같이 못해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 오늘 일이 있으시대요. 일을 하셔야 돼가지고 못 오셨고, 기분 엄마랑 기분이랑 기분 남동생까지 그렇게 다 같이 이제 식사를 할 거예요.
There is uh, uh, food, so you can, you know what it is?
예, 저기 기분 엄마까지 다 오셨어요. Hi, thank you. <laughs> Yeah, yeah, thank you. 음.
If you don't like it, I will just bring it and then just go.
끼, 끼, 끼 많이 먹어.
If you want to eat, like, if you want to eat pork a lot, you you should have eat not seasoning, so you can eat more.
음. 그동안 우리 형기랑 기분하고 쌓인 추억이 많을 텐데 이렇게라도 밥을 한번 먹어야지 좀 마음이 더 편해질 것 같더라고요.
If you start eating this the seasoning, seasoning pork, you will be full only.
그래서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If you eat, if you eat one, if you eat a little one,
저희가 와인을 갖고 왔어요. 이게 그 전에 저희가 먹으려고 산 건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와인을 계속 못 먹은 거예요.
먹을게요.
그래서 팔려고, 팔려고 했더니 또 굳이 뭐 팔릴 것 같지 않아서, 아, 형기야, 저기
Yeah, for our uh, happy life, yeah. We love you so much, and then
음, 코리아 스타일 위하여. 위하여 뜻을 알려줘야지.
uh, we are for us, something like
For us. 위하여. Thank you.
yeah.
와인을 따랐어요. 어, 와인을 마셔보겠습니다. 약간 와인 같지가 않고 이거는 뭐냐? 좀 이게 조금 레드 와인이긴 한데 좀 그렇게 선호하는 맛은 아니네요. 그치? 자, 이거 어디서 샀다 그랬지 그때? 맛있는 그런 레드 와인 맛은 아니에요. 어쨌든 그냥 싼 맛에 먹는 거죠, 여기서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우리 아가도 많이 먹어요. <laughs>
예.
야야야. 식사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거야. Thank you. Thank you. 응. Thank you. Take care.
아, 안
예, 너는 일로 왔어. 여기 기분 손에 줘. 그냥 기분 손에 줘. 그래서 예, see you. <laughs>